자, 일단은 300상자로 한번 가볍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예, 한번 해볼게요. 가자. 아, 홈페이지 예정이라서. 만약에 저요? 스폰이요? 지금은 없죠. 여기 제 카톡이거든요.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세요. 나중에 혹시 하게 되면 그때 연락주세요. 지금은 없지. 어? 아, 놀래라. 아이씨, 이거 아니지. 놀래라. 아이씨. 네네네. 네네네. 검사 온라인이요? 지금은 온라인은 야, 하나 나왔다. 나이스. 지금 온라인은 안 하고 있어요. 좀 쉬고 있고 모바일 나온 대로 모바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새 모바일 게임도 모모앱 이거 돌리는데 사양도 많이 타서 여러 개 돌리는 경우도 많아서 PC 검사는 기회를 또 봐야겠죠. 일단 전설로 하나 나왔다. 그러니까 다 PC로 하니까. 장인이랑 많이 나오긴 하다. 아, 뭐야 근데 이거. 나 하나 나왔네. 하나 나왔습니다, 님들. 나 근데 제가 낮아요, 레벨이. 0, 이거 0이고 그냥 하나만 일단 대충. 낮아. 필드 드랍부터 해야겠죠? 요새 검사요? PC 검사요? 아, 소리가 왜 이렇게 커? 필드 이거 드랍이 올라가. 드랍. 아유씨. 드랍이 이렇게 올라가. 근데 전설도 다들 먹이시나요? 전설 유물? 님들? 전설도 다들 전설은 안 먹이시지? 먹여요? 앵카님 빼고 그냥 먹여요? 아.
이것도 하나 먹여야겠다. 야, 내 돈이 빨리고 있어. 에일린한테 이런 요망한 년. 예, 전설 많이 오르네. 아, 개 빨리고 있네. 아, 씨. 이번 주 뭐 은하 패키지 질러야지 뭐 어떡해. 아, 근데 전설물 좀 나와라. 전설물? 원래 잘 안 나오지 않나요? 원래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아, 근데 이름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너무 안 나오는데? 이런 씨.
오빠 아직 아니야. 좀만 더 사봐.
아, 씨. 아. 더럽게 안 오른다. 나 지금 8,000 썼지, 8,000. 이거 3개 먹을게요. 앵카인 2개 연달아요. 아유. 35렙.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사자. 아, 지금 1억째다. 아, 좀만 더. 아, 좀만 더, 좀만 더. 아이씨, 돈 다 털리네. <laughs> 저 극구투고 사야 된대, 저거. 아이씨. 자, 이 정도까지만 살까? 어? 이 정도까지만 살까, 님들? 아, 아직 극구투가 사야 되는데. 오케이, 2개 연속 나이스, 신화. 오, 나, 오! 야! 아, 세르트네. 아, 씨. 아, 라브 나와야 되는데. 라브 강화해야 되는데. 아. 저 세르트 안 쓰는데 저것도 뭐일까요, 그냥? 저 안 쓰는데.
만렙이 몇인데? 만렙 50이야? 저 몇인데 만렙이? 100이요? <laughs> 100이요? 아. 와, 하나 나왔네. 결론은 나 지금 1억 3천 써서 유물 2개지. 유물 2개라는 거잖아. 이건 그냥 먹여야겠다. 세르토 어차피 안 써서. 아,
님 추천 감사합니다.
1억 쓰는 거 참 빠르네. 참 빠르는구만. 일단 저거 앵커님 그냥 먹일게요. 아, 근데 가방도 좀 먹일까? 가방. 쪼렙이라서 가방도 좀만 먹일게요. 11렙. 이거만. 38렙. 아! 아! 좀만 더 사자, 좀만. 아, 잠깐만. 좀만이 벌써 돈이 없는데 좀 있으면? 좀만? 돈이. 아, 이런 건 남길까?
옛다 시청료님 추천 감사합니다.
300개.
새우깡 같은 그녀 손이 가요 손이가. 꽃뱀한테 물렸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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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억 남음. 오빠 달려.
아, 좀 나와라.
나 같으면 남자답게 1억 전부 다 질렀음.
지도 아니라고 막말하는 거 보소? 와, 이씨. 아.
아니야, 맨, 아이씨. 아니, 잠깐만. 엔카딘 라브만 나오면 되는데, 1강이라도 해야지. 일단 하나. 아이씨. 아, 결론은 또 하나야? 300상자당 하나야, 거의? 아씨. 아. 야, 레업 안 한다, 야. 39래. 40렙. 일단 40렙 찍었거든? 몇 렙부터 안 올라, 거의? 1억 남았는데요. 아, 나 극구투구 만들어야 되는데. 아, 왜 더 사고 싶지? 아,
미래에서 왔는데 마지막 1억에서 초대박남.
아, 은하 패키지 남은 것도 사면 만들 수 있긴 하지. 한 번만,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300개 딱 마지막. 예, 그만할게요, 이제. 그만할게요. 마지막. 그래도 한 번만. 야, 2억 치네.
오빠 더 놀다가.
아, 치다. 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야, 근데 진짜 유물은 진짜 안 나온다. 자, 좋아, 좋아. 나는 라브 강화를 한번 해보고 싶었을 뿐인데.
야, 장인 근데 700개 됐는데요? 크론석 700개랑? 아씨. 아, 왜 네르트만 나와? 엔카딘 나와라니까. 뭐야? 벌써 다 썼어요? 없어요? 어? 없어? 아, 결국은 내가 원하는 엔카디나 알이나 랍은 안 나왔구만. 아이, 5천 남았어, 님들. 아, 5천 남았다고, 이제. 나 2억 <laughs> 5천 남았어요, 예? 아, 돈을 남긴다고요?
카이저갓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몰라. 몰라. 아이, 그냥 써.
컨텐츠를 제공해라 님게.
아, 네.
산타 할부지 하하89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사버렸네. 아.
오빠 오빠빠빠. 에일린 꽃뱀 짱이다.
이거 지금 12렙이고 13렙이고, 근데 필드 드랍 더 올려야겠죠?
모르겠다며 지르지만 다 알면서 지르고 있다.
이거 필드 드랍 40렙인데 더 올려야겠지, 님들. 더 올릴까요? 필드 드랍이 제일 우선이지. 더 올려야겠지? 하, 마지막이다.
오빠 더 놀다가.
아, 진짜.
이제 나랑 은화가 비슷하네 물음표.
16렙이다. 12 올렸다. 마지막! 아, 이거 좀 그만 나와봐. 네르트 말고 엔카디 나오라고.
라브 2강 가라고요? 3강 가도 엔카딘 노광급이던데요? 그거? 오, 뭐야! 오, 신화기운 2개 나이스 개꿀띠.
며칠 전에 에일린 저기다가 왜 질러요 개창렬한데 라고 말하셨던 BJ님 또 한 명 보냄. 빨간 고구마 두 개로 정신승리 중인 우리 빨코. 님들 제가 극구 투구 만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패키지가 살아있대요 계속.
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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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41렙. 아, 이것 좀 올릴까? 무게 좀 올려볼까? 14렙,
개꿀잼 컨텐츠.
15렙,
오빠 우리 헤어져.
16렙, 20렙까지만 올리자, 이거.
우리 빨코 그만 놀려요 여러분 저러다가 울어요.
에이. 42, 43, 44.
모노 아니에요 패키지가 살아있어서 괜찮으시답니다. 흑두루미는 울면서 후회해야 제맛이죠.
아, 나 그냥 그 꿈부터 살 걸 그랬나? 아, 근데 장인을, 그래, 뭐, 장인 많이 쓰지 뭐. 그래, 장인 많이 쓰지 뭐. 장인 1000개나 있네요. 장인 1000개나 있네요. 나 뭐 한 거지? 잠깐만요.
좋겠다.
뭐 한 거죠? 뭐 한 거지?
오빠 신상 패키지 사줘요 키읔키읔.
나 뭐 한 거지?
<laughs> 자, 님들 아니에요. 여기에서 대박이 날 수도 있지. 광원석 있잖아.
현금석 어떤 거세요?
우리한테 광원석이 있어.
야야 방금 흑두루미 날개짓 봤어. 푸드득 소리 났잖아.
광원석이 있어, 광원석이. 그래, 광원석이 있어, 광원석이. 아, 맞다. 이것도 해야지. 지금 몇 퍼야 이거? 24%. 9% 올랐네. 아. 근데 뭐 일단은 광원석 좀 해볼게요.
상어밥님 추천 감사합니다.
250개. 양사님 hi.
뭔가 2억 5천을 알차게 썼다고는 말을 못하겠다.
나는 근데 난 유물 강화 그래도 한 번이라도 할 줄 알았거든. 유물도 안 나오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씨.
내가 볼 때는 이번 에일린한테 돈 안 쓴 사람이 승리자인 것 같다. 그게 접니다. 에일린 안개사봄. 지금 현타 오지게 오실 듯 티브님.
아니야, 괜찮아요. 근데 이거 필드 드랍 체감 어때요? 저거?
빨코보스 내부에 적이 있어요.
필드 드랍 체감 어때 저거? 아, 그러니까 완제를 뭐 나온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잡템. 잡템 체감.
아, 왜 안 떠? 아씨. 예? 아이브 나왔다고? 아, 아이브는 괜찮아.
좋은 듯.
하나만 나와라. 신 한번 돌리자. 오, 나이스! 아이, 개새끼! 아! 아! <laughs> 아, 투업인 줄 알고 놀랬다. <laughs>
정신 차려 우리 빨코.
아, 투업이. 아, 이게 왜 찾아?
오빠 정신 차려. 액티브님 정신 구 차려.
권석이라도 잘 뜨자, 권석. 한번 떠라. 아, 씨. 아. 아!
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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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두 번 연속 라브야. 쌍라브야. 복사야, 복사, 복사. 아! 세레타이브. 아. 아, 한번 뜨면 안 되냐? 투업 좀. 제발. 믿는다, 진짜. 아! 아! 믿는다. 아니야, 괜찮아요. 님들. 괜찮아, 괜찮아. 유튜브 영상 하나 뽑는다고 생각하지 뭐, 그냥. 저 같은 피해자가 없기를 바라면서 이제 유튜브 영상 하나 올린다고 생각하지 뭐.
원래 사람은 소통할 때 솔직해지라 해서 우리에게 말해보아요.
아. 자, 일단 전설 좀 떴는데요. 다 돌릴게요. 제발. 2억 7천 썼어요. 2억 7천인가 6천. 제발! 믿는다! 이게 아니잖아.
야야 방금 봤어 괜찮다면서 지금 어금니
가자! 짠! 아, 방어. 제발! 짠! 아, 마지막인가? 두 번 남았구나. 제발! 짠! 공룡 세레, 아, 이거 뭐야? 나 키 뭐지? 아, 공룡 치키잖아, 이씨. 마지막이다! 제발! 짠! 아, 투업 안 나오네. 아.
편한. 갓길. 그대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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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크론석도 많아요, 님들. 크론석 부자예요. 크론석 1000개나 있네요? 예? 나 크론석 부자다. 크론석 부자네. 아이씨.
소식 듣고 조문 왔습니다.
아이씨.
다음에는 꼭 콩굴게요. 크론석으로 극구른일 살 수 있나요?
자, 여기까지.